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무언가를 간절히 원할 때는 그토록 애타게 찾아 헤매다가 막상 그 욕망이 사라지고 나니 비로소 인생이 편안해지더라는 것을요. 평생 바쁘게 달려온 우리 세대는 늘 무언가를 갈망하며 살아왔습니다. 더 나은 직장, 더 큰 집, 자녀들의 성공, 더 많은 돈. 하지만 어느 순간 문득 깨닫게 됩니다. 진짜 평화는 원하는 것을 얻을 때가 아니라 원하는 마음 자체가 잠잠해질 때 찾아온다는 것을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이 깊은 진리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우리는 살아오면서 끊임없이 무언가를 욕망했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성공을, 중년에는 안정을, 그리고 노년에 이르러서도 여전히 건강을, 인정을, 평온을 갈구합니다. 욕망은 마치 끝이 없는 우물과도 같습니다. 하나를 채우면 또 다른 것이 그 자리를 차지합니다. 이것이 인간의 본성이라고 할 수 있지만 동시에 우리를 끊임없이 불안하게 만드는 근원이기도 합니다. 불교에서는 이를 갈애라고 표현합니다. 끝없는 목마름, 채워지지 않는 허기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석가모니는 고통의 근원이 바로 이 갈애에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우리가 괴로운 이유는 가난해서가 아니라 부족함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불행한 이유는 가진 것이 없어서가 아니라 더 많은 것을 원하기 때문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젊은 시절 우리는 얼마나 많은 것을 원했습니까? 그리고 그 원함이 우리를 얼마나 지치게 만들었습니까? 무엇보다 먼저 이해해야 할 것은 욕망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욕망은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동력이었습니다. 더 나은 삶을 꿈꾸었기에 열심히 일했고 가족을 사랑했기에 희생할 수 있었습니다. 문제는 욕망이 우리를 지배할 때 시작됩니다. 욕망의 주인이 되지 못하고 욕망의 노예가 될 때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잃게 됩니다. 노자는 도덕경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은 언제나 넉넉하고 멈출 줄 아는 사람은 위태롭지 않다고요. 지족자부, 지지자 불태. 얼마나 깊은 지혜입니까? 우리가 평생 배워야 할 덕목이 바로 이것입니다. 만족할 줄 아는 마음, 멈출 줄 아는 용기. 이것이 없다면 우리는 평생 채워지지 않는 배고픔을 안고 살아가게 됩니다. 돌이켜보면 우리 인생의 가장 행복했던 순간들은 대부분 욕망이 잠시 멈췄던 때가 아니었습니까? 가족들과 둘러앉아 소박한 저녁을 먹던 순간, 창밖으로 떨어지는 가을 낙엽을 멍하니 바라보던 오후, 오랜만에 만난 친구와 별다른 계획 없이 걷던 산책길. 그 순간들에는 무언가를 얻으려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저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있었을 뿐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우리는 진정한 평화를 느꼈습니다. 서양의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삶을 욕망과 권태 사이를 오가는 진자운동에 비유했습니다. 우리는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할 때는 고통스럽고 막상 얻고 나면 곧 권태로워집니다. 그리고 다시 새로운 욕망을 찾아 나섭니다. 이 끝없는 순환 속에서 진정한 만족은 찾아오지 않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그토록 원하던 것을 손에 넣었는데 생각보다 기쁨이 오래가지 않았던 순간을요. 여든을 넘긴 한 어르신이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신 적이 있습니다. 젊은 시절 그분은 성공한 사업가가 되는 것이 꿈이었다고 합니다. 밤낮 없이 일했고 가족과의 시간도 희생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성공했습니다. 큰 회사를 일궜고 많은 재산을 모았습니다. 하지만 정작 행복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늘 더 큰 것을 원했고 경쟁자들을 의식했으며 잃을까봐 두려워했습니다. 진정한 평화는 은퇴 후에야 찾아왔다고 합니다. 더 이상 무언가를 증명하려 하지 않아도 될 때, 비교하지 않아도 될 때, 그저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게 되었을 때 비로소 자유로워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욕망의 멈춤이 포기나 체념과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를 혼동하십니다. 욕망을 내려놓는다는 것이 마치 삶을 포기하거나 아무것도 원하지 말아야 한다는 뜻으로 오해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의미는 전혀 다릅니다. 욕망의 멈춤은 집착의 해방입니다. 원하되 매달리지 않는 것, 노력하되 결과에 얽매이지 않는 것, 사랑하되 소유하려 들지 않는 것입니다. 프랑스의 철학자 시몬 베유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정한 주인은 기다릴 줄 아는 것이라고요. 우리는 늘 서두릅니다. 빨리 얻고 빨리 이루고 빨리 변화하려 합니다. 하지만 인생의 가장 소중한 것들은 서두름으로 얻어지지 않습니다. 나무가 자라듯 계절이 바뀌듯 천천히 익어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욕망이 멈춘다는 것은 이 자연스러운 흐름에 자신을 맡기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강물에 몸을 맡기는 것과 같습니다. 물살을 거슬러 필사적으로 헤엄치는 대신 물의 흐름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무 노력도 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방향을 잡고 적절히 움직이되 강물과 싸우지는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노자가 말한 무위자연의 지혜입니다. 억지로 하지 않으면서도 이루어지게 하는 것, 애쓰지 않으면서도 저절로 되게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 인생을 돌아보면 가장 중요한 일들은 억지로 만들어낸 것이 아니었습니다. 평생의 반려자를 만난 것도, 소중한 친구를 얻은 것도, 진정으로 의미 있는 일을 하게 된 것도 대부분 자연스럽게 흘러온 인연이었습니다.
물론 우리가 노력하고 준비했기에 그 인연을 알아볼 수 있었지만 결정적인 순간은 늘 예상치 못한 때에 찾아왔습니다. 정말 그렇지 않으십니까? 욕망이 멈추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미래를 걱정하거나 과거를 후회하느라 바쁜 마음은 현재를 놓치게 만듭니다. 우리는 늘 어딘가로 가는 중이지 지금 여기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아직 오지 않은 내일을 위해 오늘을 희생하고 이미 지나간 어제를 붙잡느라 현재를 낭비합니다. 독일의 심리학자 빅터 프랭클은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중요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가장 극한의 상황에서도 인간이 빼앗길 수 없는 마지막 자유가 있다는 것을요. 그것은 바로 어떤 태도를 취할 것인가를 선택하는 자유였습니다. 모든 것을 빼앗긴 상황에서도 이 순간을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는 오롯이 자신의 선택이었습니다. 욕망이 멈춘다는 것은 바로 이런 자유를 되찾는 것입니다. 외부 상황에 휘둘리지 않고 지금 이 순간 내가 누구인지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우리네 인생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통제할 수 없는 것들이 많아집니다. 건강은 예전 같지 않고 사회적 지위는 달라지며 주변 사람들도 하나둘 떠나갑니다. 하지만 욕망을 내려놓는 순간 우리는 여전히 선택할 수 있는 것들이 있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오늘 이 햇살을 즐길 것인가, 손자의 웃음소리에 귀 기울일 것인가, 오랜 친구에게 전화를 걸 것인가. 이런 작은 선택들이 모여 우리의 삶이 됩니다. 더 나아가 욕망이 멈춘다는 것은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큰 변화를 가져옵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원할 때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을 수단으로 봅니다. 내 목적을 이루기 위한 도구로, 내 욕구를 채워줄 대상으로 바라봅니다. 하지만 욕망이 잠잠해지면 비로소 상대를 있는 그대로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들이 나를 위해 무엇을 해줄 수 있는가가 아니라 그들 자체의 존재를 소중히 여기게 됩니다. 장자는 이를 제물론이라는 개념으로 설명했습니다. 만물이 평등하다는 뜻입니다. 크고 작음, 귀하고 천함, 이롭고 해로움의 구별을 넘어서면 모든 존재가 각자의 자리에서 의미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욕망의 눈으로 보면 세상은 내게 유용한 것과 그렇지 않은 것으로 나뉩니다. 하지만 욕망이 멈춘 눈으로 보면 모든 것이 제자리에서 빛납니다. 길가에 이름 모를 풀꽃도, 지나가는 바람소리도, 마주치는 낯선 사람의 미소도 각자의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특히 노년에 접어들면서 이런 시각의 변화는 더욱 중요해집니다. 젊은 시절에는 성취와 성공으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려 했다면 이제는 그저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더 이상 무언가를 이루지 않아도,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가 아니어도 당신은 그 자체로 존엄한 존재입니다. 이것을 받아들이는 순간 큰 자유가 찾아옵니다. 한 노교수님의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평생 학문에 매진하셨던 분인데 은퇴 후 한동안 방황하셨다고 합니다. 더 이상 제자들이 찾아오지 않고 학회에서 발표할 일도 없고 연구실이라는 소속도 사라졌습니다. 처음에는 상실감이 컸다고 합니다. 자신의 정체성이 무너지는 것 같았다고요. 그런데 어느 날 동네 공원을 산책하다가 문득 깨달음을 얻으셨다고 합니다. 나무들은 누구에게 보이기 위해 서 있지 않는다는 것을요. 그저 햇살을 받고 바람에 흔들리며 계절에 따라 변화할 뿐입니다. 그런데도 그 존재 자체가 아름답고 의미 있습니다. 인간도 마찬가지라는 것을 그제야 이해하게 되셨다고 합니다. 우리는 늘 무언가가 되려고 애씁니다. 좋은 부모, 성공한 직장인, 훌륭한 시민. 이런 역할들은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모든 역할 너머에 있는 본래의 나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욕망이 멈춘다는 것은 이 본래의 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꾸미지 않은 모습, 증명하려 들지 않는 존재, 그저 숨 쉬고 느끼고 경험하는 생명 그 자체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혹시 이런 순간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아무 생각 없이 하늘을 바라보다가 문득 평온함이 찾아오는 순간을요. 그 순간 당신은 아무것도 원하지 않았고 아무것도 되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하늘과 당신 사이에 고요한 교감만이 있었을 뿐입니다. 바로 그것이 욕망이 멈춘 순간입니다. 그리고 그런 순간들이 모여 우리 삶의 가장 소중한 기억이 됩니다. 물론 욕망을 완전히 없애는 것은 불가능할 뿐더러 바람직하지도 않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사람입니다. 따뜻한 집, 맛있는 음식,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시간을 원합니다. 이런 자연스러운 바람들은 삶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문제는 이런 바람이 집착으로 변할 때입니다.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면 괴로워하고 얻은 것을 잃을까봐 두려워하며 더 많은 것을 갈구하게 될 때 고통이 시작됩니다. 불교의 중도 사상이 바로 이것을 가르칩니다. 극단적인 금욕도 극단적인 쾌락 추구도 아닌 중간의 길. 욕망을 억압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욕망에 휘둘리지도 않는 균형 잡힌 삶. 이것이 진정한 자유로 가는 길입니다. 원하되 집착하지 않고 노력하되 결과에 얽매이지 않으며 계획하되 계획대로 되지 않아도 괜찮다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리스의 스토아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구분하라고 가르쳤습니다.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생각과 태도뿐이고 나머지는 모두 우리 손 밖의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대부분의 시간을 통제할 수 없는 것들을 걱정하고 바꾸려 하는 데 씁니다. 날씨를 걱정하고 타인의 생각을 바꾸려 하며 이미 일어난 과거를 후회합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를 지치게 만듭니다. 욕망이 멈춘다는 것은 이런 헛된 노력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통제할 수 없는 것은 받아들이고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날씨는 바꿀 수 없지만 날씨에 대한 내 반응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타인의 마음은 바꿀 수 없지만 그들을 대하는 내 태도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과거는 바꿀 수 없지만 과거에서 배우는 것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작은 선택들이 모여 큰 평화를 만들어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자연스럽게 이런 지혜에 가까워집니다. 젊은 시절의 패기는 사라지지만 대신 깊은 수용이 자리 잡습니다. 모든 것을 내 뜻대로 만들려는 욕심은 줄어들고 있는 그대로를 인정하는 여유가 생깁니다. 이것은 체념이 아니라 성숙입니다. 세상의 이치를 깨달은 것입니다. 강물은 산을 넘지 않고 산을 돌아 흐릅니다. 그것이 자연의 방식이고 가장 지혜로운 길입니다. 마지막으로 이해해야 할 것은 욕망의 멈춤이 목표가 아니라 과정이라는 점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모든 욕망이 사라지고 완전한 평화에 이르는 것은 아닙니다. 매 순간 선택하고 연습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조금 덜 비교하고 내일 조금 덜 욕심내고 모레 조금 더 감사하는 것입니다. 이런 작은 변화들이 쌓여 어느새 우리는 다른 사람이 되어 있습니다. 일본의 선승 도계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꽃은 사랑하는 사람에게 지고 풀은 버려진 곳에서 자란다고요. 세상 만물은 제각기 자기 자리에서 자기 역할을 합니다. 꽃은 오래 피려고 애쓰지 않고 풀은 꽃이 되려 하지 않습니다. 그저 자기 본성대로 살아갈 뿐입니다. 인간도 이와 같아야 합니다. 남이 되려 하지 말고 자신의 본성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장 자연스럽고 아름다운 삶입니다. 우리 세대는 격동의 시대를 살아왔습니다. 전쟁과 가난을 겪었고 필사적으로 일해 오늘의 번영을 일궜습니다. 그 과정에서 많은 것을 희생했고 많은 욕망을 품었습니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오늘을 참았고 자식들을 위해 자신을 뒤로 했습니다. 이제 그 긴 여정의 끝자락에 서 있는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바로 쉼표를 찍는 것입니다. 끝없는 질주를 멈추고 숨을 고르고 지금 이 순간을 느끼는 것입니다.
욕망이 멈춘다는 것은 삶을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진정한 삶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무언가가 되려는 삶이 아니라 무언가인 삶, 어딘가로 가는 삶이 아니라 지금 여기에 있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노년이 주는 가장 큰 선물일지도 모릅니다. 더 이상 증명할 것이 없다는 자유, 더 이상 경쟁할 필요가 없다는 평화, 그저 존재하는 것만으로 충분하다는 깨달음. 아침에 눈을 뜨면 창밖의 햇살에 감사하십시오. 그것을 얻으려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받아들이면 됩니다. 누군가와 이야기를 나눌 때 상대를 바꾸려 들지 마십시오. 그저 귀 기울이고 함께 있어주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하루를 마감할 때 이루지 못한 것을 세지 마십시오. 대신 경험한 작은 순간들을 떠올리십시오. 그 순간들이 바로 당신의 삶입니다. 가끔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저 앉아서 숨 쉬고 창밖을 바라보고 차 한 잔을 음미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런 시간을 낭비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이런 시간이야말로 진정으로 살아있는 시간입니다. 욕망에 쫓기지 않고 시간에 쫓기지 않고 그 어떤 것에도 쫓기지 않는 온전한 나로 존재하는 시간입니다. 중국의 시인 도연명은 관직을 버리고 시골로 돌아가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새장 속에 갇혀있던 새가 드넓은 하늘로 돌아가고 연못에 갇혀있던 물고기가 자연의 물로 돌아갔다고요. 그는 오랜 관직 생활을 새장과 연못에 비유했습니다. 출세와 명예, 권력과 부를 좇는 삶이 얼마나 답답한 것인지를 깨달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본래의 자리로 돌아갔을 때 비로소 자유를 느꼈습니다. 우리도 각자의 방식으로 새장에서 나와야 합니다. 그 새장은 남들의 시선일 수도 있고 과거의 영광일 수도 있으며 미래의 불안일 수도 있습니다. 무엇이 우리를 가두고 있는지 들여다보고 그 문을 여는 용기를 내야 합니다. 문은 생각보다 쉽게 열립니다. 그저 욕망의 손잡이를 놓기만 하면 됩니다. 욕망이 멈추는 순간 우리는 진정한 풍요를 발견합니다. 그것은 많이 가진 풍요가 아니라 적게 필요로 하는 풍요입니다. 큰 집이 아니어도 따뜻한 방 하나면 충분하고 산의 진미가 아니어도 정갈한 밥 한 그릇이면 감사하며 화려한 외출이 아니어도 동네 한 바퀴 산책이면 행복합니다. 이것이 진정한 부자입니다. 물질적 부가 아니라 마음의 부, 영혼의 부입니다.
헬렌 켈러는 보지도 듣지도 못하는 장애 속에서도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문이 하나 닫히면 다른 문이 열리지만 우리는 닫힌 문만 바라보느라 열린 문을 보지 못한다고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지지 못한 것만 바라보느라 이미 가진 것을 보지 못합니다. 젊음은 돌아오지 않지만 지혜는 깊어집니다. 체력은 약해지지만 여유는 생깁니다. 욕망의 눈을 감고 감사의 눈을 뜨는 순간 우리 삶은 풍요로 가득 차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욕망이 멈추면 비로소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진정한 사랑은 소유하려는 마음이 아니라 존재 자체를 기뻐하는 마음입니다. 손자가 성공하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그저 건강하게 자라는 모습에 감사하는 것, 배우자가 내 기대에 맞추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함께한 세월 자체를 소중히 여기는 것, 친구가 나를 돌봐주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그의 존재만으로 위안을 얻는 것. 이것이 욕망이 멈춘 후에 피어나는 사랑입니다. 에리히 프롬은 참된 사랑은 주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는 것은 무언가를 잃는 것이 아니라 생명력을 나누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욕망의 관점에서는 주는 것이 손해처럼 느껴집니다. 내가 가진 것이 줄어드니까요. 하지만 욕망이 멈춘 관점에서는 주는 것 자체가 기쁨입니다. 누군가의 삶의 작은 보탬이 된다는 것, 따뜻함을 나눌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의미입니다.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젊은 시절보다 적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렇기에 더욱 소중합니다. 한순간 한순간이 귀합니다. 이 귀한 시간을 채우지 못한 욕망으로 채울 것인가, 아니면 온전한 현재의 경험으로 채울 것인가는 우리의 선택입니다. 내일 무엇을 이룰까 걱정하는 대신 오늘 무엇을 느끼고 경험할지에 집중하십시오. 언젠가 올 미래를 위해 지금을 희생하지 마십시오. 지금이 바로 우리가 가진 전부입니다. 욕망이 멈추는 순간 시간도 멈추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과거로 가지도 미래로 가지도 않고 지금 여기에 온전히 머물 수 있을 때 우리는 진정한 평화를 경험합니다. 선불교에서 말하는 즉심시불, 지금 이 마음이 곧 부처라는 가르침이 바로 이것입니다. 어딘가 멀리 있는 깨달음이 아니라 바로 지금 여기 욕망이 잠잠한 이 순간의 마음이 곧 우리가 찾던 평화입니다. 라틴 격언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살아있는 동안은 희망이 있다. 하지만 욕망이 멈춘 자에게는 희망조차 필요 없습니다. 희망이란 미래에 더 나은 것이 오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러나 현재에 온전히 머물 수 있다면 더 나은 미래를 바랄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이 이미 충분하니까요. 이것이 역설적으로 가장 큰 희망입니다. 미래에 대한 희망이 아니라 현재의 충만함이라는 희망입니다. 어느 노스님이 제자에게 물었습니다. 깨달음을 얻기 전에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었다.
깨달음을 구하던 중에는 산이 산이 아니고 물이 물이 아니었다. 깨달음을 얻은 후에는 다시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었다. 이 이야기는 욕망의 여정을 잘 보여줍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살아갑니다. 그러다 무언가를 원하기 시작하면 모든 것이 복잡해집니다. 하지만 욕망을 내려놓으면 다시 단순해집니다. 산은 그저 산이고 물은 그저 물입니다. 삶은 그저 삶입니다. 우리도 이제 그 단순함으로 돌아갈 때입니다. 복잡하게 해석하고 의미를 부여하고 가치를 따지던 마음을 내려놓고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비 오는 날은 그저 비 오는 날로, 화창한 날은 그저 화창한 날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좋고 나쁨의 판단 없이, 원하고 거부함의 반응 없이 그저 경험하는 것입니다. 마음의 평화는 많이 가져서 오는 것이 아니라 적게 원해서 옵니다. 큰 성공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작은 것에 만족해서 옵니다. 빠르게 움직여서 오는 것이 아니라 천천히 머물러서 옵니다. 욕망이 멈추는 순간 우리는 이미 우리가 찾던 모든 것을 가지고 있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행복은 어딘가에 숨겨진 보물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우리 안에 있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무언가를 이루려 애쓰기보다 지금을 느끼는 데 집중하십시오. 더 많은 것을 얻으려 하기보다 이미 가진 것에 감사하십시오. 빨리 가려 하기보다 지금 있는 곳을 충분히 경험하십시오. 욕망의 소리가 들릴 때마다 잠시 멈추고 숨을 고르십시오. 그리고 스스로에게 물으십시오. 정말 저것이 필요한가? 아니면 그저 습관적으로 원하고 있는 것인가? 우리는 평생 무언가를 향해 달려왔습니다. 이제는 멈춰 서서 주위를 둘러볼 때입니다. 욕망의 목적지는 끝이 없지만 현재라는 장소는 언제나 완전합니다. 여기에 모든 것이 있습니다. 생명, 호흡, 의식, 경험. 이것으로 충분합니다. 이것이 전부입니다. 욕망이 멈추는 순간 우리는 이미 도착해 있습니다. 오늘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평화의 씨앗을 심었기를 바랍니다. 그 씨앗이 자라서 큰 나무가 되는 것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서두르지 마십시오. 억지로 키우려 하지 마십시오. 그저 물을 주고 햇살을 쬐게 하고 자연스럽게 자라도록 지켜봐 주십시오. 욕망을 내려놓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매일 조금씩 한 걸음씩 연습하는 것입니다. 어제보다 오늘 조금 덜 비교하고 오늘보다 내일 조금 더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다 보면 어느새 우리는 다른 사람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욕망에 휘둘리지 않고 현재를 온전히 살아가며 작은 것에도 기쁨을 느끼는 사람으로 말입니다. 그것이 바로 진정한 자유이고 진정한 행복이며 진정한 삶입니다.
욕망이 멈추는 순간 인생이 비로소 움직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이제 그 의미를 가슴 깊이 새기고 오늘부터 조금씩 실천해 보십시오. 거창한 변화를 꿈꿀 필요 없습니다. 오늘 하루 한 가지만 내려놓아 보십시오. 한 가지 비교, 한 가지 욕심, 한 가지 불만. 그리고 그 자리에 한 가지 감사, 한 가지 만족, 한 가지 평화를 채워 넣으십시오. 그것만으로도 오늘은 어제와 다른 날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욕망의 질주가 아니라 존재의 춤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딘가로 가려는 조급함이 아니라 지금 여기에 머무는 여유가 되기를 바랍니다. 더 많이 가지려는 갈증이 아니라 이미 가진 것에 대한 감사가 되기를 바랍니다. 욕망이 멈춘 그 고요한 자리에서 여러분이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발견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주변에 이런 이야기가 필요한 분들과 함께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의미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평안하고 감사로 가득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